사위가 술을 마시고 새벽에나 들어옵니다. 임신한 딸아이가 결혼 후 사위가 출장이 잦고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 혼자 있기가 무섭다며 아이 출산하고 몸조리할 때까지만 저희 집에서 지내도 되겠냐고 물어보더군요. 임신한 딸이 걱정돼 고민할 틈도 없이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위였어요. 영업직인 사위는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새벽에 들어왔습니다. 화장실 가려고 새벽에 일어나 보면 소파에 쓰러져 자고 있는 사위, 현관 앞에 비스듬히 누워 자고 있는 사위, 정말 별의별 모습을 다 보고 있습니다. 처음엔 일하면서 마실 수도 있지 하고 이해하려 했어요. 하지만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같이 반복되니 이제는 지치네요. 뭐가 그리 예쁘다고 아침마다 해장국 끓여주는 제 모습에 스스로도 기가 찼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아침 식탁에서 사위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정서방, 일이 많이 바쁜가 봐. 몸도 생각하면서 술은 좀 줄이는 게 어때? 그런데 사위는 말이 없었고 딸이 대신 변명하듯 말하더군요.
엄마, 아이 생긴다고 요즘 더 열심히 일하느라 그래. 이해 좀 해줘.
제 남편은 술 한 잔도 못 마시던 사람이라 이런 모습이 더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딸아이가 출산할 때까지만 참자, 참자 마음을 다잡지만 속으론 자꾸 화도 나고 답답함이 밀려오네요. 속앓이하는 제 마음 이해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